세이브 포인트 낚시는 아니겠지? 맵이 요새 몰래몰래 TA 제가 만들었던 거 다시 연습해보고 그러는데 좀 안 눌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 토관이겠지? 이것도 버티기인가? 맵이 대체적으로 구리다. Suspicious Mansions. 풍선 마리오 상태로 클리어는 좀 그런데. 자, 여기에 긴 게 하나 있었고요. 여기서 나오는 건 동전인데 여기 숨겨져 있는 문이 있네. 파란색으로 바뀌었으니까 지금 들어가면은 뭔가 바뀌어 있겠죠. 아마 저쪽에, 아, 그러네. 별을 가져와라. 꽃도 가져올 수 있는 것 같은데. 여기 길 이렇게 열어주고요. 이거 빨리 가면은 버섯을 살려서 갈 수 있습니다. 치면 안 되는 것 같죠? 쳐도 되네. 근데 한 대 맞아야 되네.
여기 피풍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나오네? 근데 이게 나오면은 어떻게 가나 했더니 가지긴 하네? 이거 일단 별 먹고 갈게요. 또 맞아야 되네? 요시가 나온다? 아, 이거 뒤주다. 아, 이거 뒤준데? 아, 이거 뒤준데? 어떻게 살긴 했네요.
이제 내려가서 솔리 맞나 보다. 아, 됐다. 여기 지나가고 나면 그냥 갈걸. 아, 이래서 못 깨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All of all or no. 아, nothing. 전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고. 얻을 의미가 하나도 없어. 아니, 저기서부터 해가지고 그냥 베타 먹는 게 낫지. 이거 앞으로 쭉 달리면 되죠. 세이브도 필요가 없어요, 이 맵은. 이렇게 해놓고 막기 하고 있으면 되는 거라. 이게 뭐지?
막아. 뭐 하자는 거야? 아하이, 거참. 맵이 좀 그렇다. 이쁘게 꾸밀려고 한 거는 알겠는데 맵은 깔끔을 지향하는데.